전국에 계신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진모 선생님입니다. 자, 지금부터 2022 개념적 사고 미적분의 강의를 시작합니다. 자, 지금 하는 것은 이제 수열의 극한이고요. 우리가 수열의 극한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법, 그 다음에 미분법, 적분법 이렇게 총 4개 단원에서 현재 우리 공부를 시작합니다. 특히 이 미적분 강의는 앞에서 우리가 이미 공부해왔던 수원, 수투에 비하면 좀 더 양이 좀 풍성하고 양이 좀 많기 때문에 실제로는 공부 분량이 엄청 많아 보이지만 사실은 알고 나면 그렇게까지 문제가 어렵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미적분의 강의는 기본적인 수학2라는 과정을 토대 위에 쌓는 과정이기 때문에 현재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앞에 수학2의 강의를 꼭 같이 수강하시면서 공부해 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우리가 수열의 극한이라는 과정을 공부할 텐데 이 수열의 극한에 대한 어떤 밑 스케치를 먼저 해볼게요. 수열의 극한을 공부할 때는 첫 번째는 기본 연산 문제가 출제가 돼요. 일명 수포자도 풀 수 있다라는 문제들, 혹은 우리가 있는 고1, 고2들 처음에 수열의 극한 기초연산 배웠어요 하는 학생들도 풀 수 있는 문제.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 나오냐면 심화연산이 나와요. 심화연산은 크게 두 가지로 해서 성질편, 그리고 또 하나는 단원과 단원과의 통합형, 이렇게 해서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바로 등비급수 도형 문제가 출제되는 거죠. 등비급수 도형 문제가 출제가 된다, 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게 닮은비라고 하는데 목표는 역시 이제 기하학이 되겠죠. 기본적으로 우리는 수원하고 수투하고 미적이에요. 특히 미적은 선택 과목이기 때문에 토탈 10문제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수열의 극한, 여러 가지 함수 미분법, 미분법, 적분법 하면 총 4단원에서 10문제를 내야 됩니다. 4단원에서 10문제 낸다는 건 결국 한 단원에서 낼 수 있는 문제 수는 딱 3문제, 정확히 말하면 2.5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서 낼 수 있는 수열의 극한이라는 것은 결국 2문제에서 많으면 3문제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 얘기는 즉 우리가 6월 모평처럼 시험 범위가 짧을 때는 기본적인 3문제를 출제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만약 시험 범위가 광범위해지는 9월이나 수능이 된다면 사실은 미분적분의 문제가 풍성해지니까 앞쪽에 있는 이 수열의 극한의 과정은 보통 한 2문제 정도 출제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실상 요 문제가 하나 출제될 거고, 그러면 6월까지 본다면 요 버전에서 하나 이런 식으로 공부할 수 있겠고, 만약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예상하시면 9월달 수능이면 사실은 이렇게 두 문제 나오는 것이 맞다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만에 하나 학생들이 6월 모평을 너무나도 엉망으로 봐서 애들 수준이 좀 높지 않은데? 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토탈 세 문제가 출제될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아시면서 공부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제 수열의 극한을 공부할 때는 총 테마가 몇 가지야? 라고 하면 네 가지 테마로 구성이 된다는 것을 미리 알고 공부해보자. 알았죠? 나중에 선생님이 유형의 맵을 통해서 이 내용을 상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수열의 극한이라는 게 도대체 뭐지? 라고 하시는데 이미 앞에서 수투 과정의 우리가 함수극한을 배웠잖아요. 예, 함수극한에서 비교해 본다면 배경을 설명해 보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극한하고 비교해봐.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함수극한에서는 limit x가 a로 갈 때의 fx야 라고 설명해 주죠. 다시 말하면 이게 진행 방향을 설명해 줘요. 그러니까 내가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a로 갈 거야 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작은 쪽에서 오고 큰 쪽에서 오기 때문에 이 흐름을 따라서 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진행 방향이 뭐야? 그러면 두 군데입니다. 작은 쪽에서 올 수도 있고 큰 쪽에서도 올 수도 있다. 다시 말하면 이 x equal a에 해당하는 점에 바로 이웃점이 존재한다. 이웃점이 존재하니까 이런 표현이 가능해요. 다시 말하면 흐름이 있습니까? Yes. 그러면 흐름이 있으면 그 흐름을 따라서 오세요 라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당연히 그렇다면 이것은 알파 이렇게 설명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열의 극한은 어때? 라고 설명해 보면요. 수열의 극한. 얘는 말 그대로 하면 가장 중요한 게 흐름이 존재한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점의 꼬리에 꼬리를 따라서 나는 갈 거야 하게 되는 거야. 하지만 수열의 극한은 기본적으로 첫 번째 항 n이 1이면 이렇게 돼, n이 2가 되면 어떻게 돼? 하면은 이런 식의 점을 찍어주면서 이렇게 표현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n이 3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럼 이렇게 표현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limit n이 4로 갈 때의 an이 뭐지? 라는 표현은 없는 겁니다. 또는 이거 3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an이 3일 때, n이 3로 갈 때의 an은 어때? 라고 한다면 이 주변에 3 자체의 좌우를 봤더니 흐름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흐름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게 되는 거죠. 흐름 존재를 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현재 이런 표현을 우리가 쓸 수가 없다 이 되는 거예요. 이거 자체를 우리는 사용할 수가 없다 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질문하는 것은 뭐냐면 수열이니까 규칙성이 있을 거 아니야? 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질문하는 포인트는 얘가 무한대로 간다면 어떨까라고 질문하는 겁니다. 현재 그렇다면 갈 수 있는 건 결국 뒤로 갈 수는 없잖아요. 왜냐면 항이 첫 번째부터 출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딱딱 떨어지기 때문에 결국 질문하는 것은 뭐밖에 없다? limit n이 무한대라면 이 항수를 끝없이 간다면 어떻게 되겠니? 라고 물어보는 방법밖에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는 하나의 점에 이웃하는 점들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함수관처럼 n이 몇 번째 항으로 갈 때라는 표현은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질문할 수 있는 건 무조건 항수가 무한대로 갈 때 전체 수열의 값이 얼마가 될까라고 묻는 겁니다. 자, 이때 결과는 크게 두 개로 갈라져요. 하나는 알파라고 하는 기본적인 수렴값. 수렴. 그러면 이것은 뭐냐면 한 가지 값에 끊임없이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설명해줘요. 자, 다시 말하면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뭐냐면 한 가지 값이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 값이 만약에 두 개의 값으로 띠용띠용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버리면 이거는 정지가 아니겠지. 멈춘 것처럼 안 보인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수렴이라고 하잖아요. 그 수렴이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한 개의 값에 점점 가까워져서 이 움직임이 줄어들어야 한다라고 보여주는 거야. 그러면 발산이라는 건 뭐지? 이게 되겠죠. 그럼 발산은 기본적으로 크게 두 가지야. 다시 말하면 수렴하지 않는 모든 경우, 즉 얘는 계속해서 움직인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무한대 혹은 마이너스 무한대의 값도 있고요. 또 하나는 진동이 있다 이 되는 거죠. 진동이 있다. 그러면 진동 같은 경우 어떻다는 얘기야? 계속 위아래 위아래 하면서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를 들어주면 이런 게 있는데 잘 보시면 만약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1의 n승은 얼마지? 라고 한다면 이 값의 추정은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결국 이 값은 멈춰 안 멈춰 하면 항상 간격이 일정히 움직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은 우리가 발산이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런데 예를 들어서 또 하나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마이너스 2의 n승이야 한다면 어떨까? 그러면 이것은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8, 16 이게 되겠죠. 그러면 값의 크기가 음수, 양수, 음수, 양수 가는데 이 숫자의 폭이 점점 점점 커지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발산이라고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2분의 1의 n승은 어떨까? 그러면 여기 아래가 마이너스에서 왔다 갔다만 하면 다 수렴, 다 발산이냐라고 묻는데 얘 같은 경우는 1 넣어주면 마이너스 2분의 1, 그리고 또 넣어주면 얼마 될까? 바로 4분의 1, 마이너스 8분의 1, 16분의 1 이렇게 흘러간다는 얘기야. 그러면 결국 값의 진동폭이 점점 점점 쉽게 말하면 이런 식으로 진동폭이 줄어든다, 이게 되지 않겠어요? 그쵸? 그러면 이 값은 결국에는 어디로 갑니까? 하면 점점 점점 0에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수렴을 한다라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진동이라고 해서 위아래만 왔다 갔다 해서 진동이 아니고 그 진동의 폭이 균등하거나 점점 진동의 폭이 커진다면 이때는 발산, 진동의 폭이 점점점 줄어서 한 개의 값에 가까워진다. 진동의 폭이 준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줄어서 진동의 폭이 사실상 0에 가까워져야 한다는 얘기예요. 진동폭이. 그러면서 어느 하나의 값에 가까워졌을 때는 우리는 수렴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표현들을 우리는 알아둘 필요가 있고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함수극한을 공부하셨을 때 보통 많이 배울 수 있는 내용들이지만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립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수열의 극한에 관련된 기초 배경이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공부하는 내용은 뭐냐? 바로 이 수렴값에 대해서 설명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부터 수렴이라는 과정에 대해서 기본 연산 과정 설명해 드릴 거고, 나중에 수열의 극한이 다 끝나고 나면 우리가 연산이 가능한 경우가 뭐가 있지라는 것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테마를 하나하나 끊어가면서 설명할 테니까 지금 이 내용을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지울게요. 이렇게 싹 지우고요. 배경에 대한 설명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왜 우리는 함수극한을 배웠을 때 그 표현과 수열의 극한의 표현이 다른가에 대한 이유, 함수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몇 번째 항이든 주변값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다면 수열의 극한은 딱딱 끊어지기 때문에 주변값이란 게 없다. 그래서 질문 자체는 무한대로 간다 외에는 출제가 불가능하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연산입니다. 연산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내용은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또 하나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있다라고 설명해 줍니다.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뭐야? 이렇게 설명했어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경우의 수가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 첫 번째, 무엇이죠? 하면 만약 다항식이라면 이 되는 거야. 다항식이라면. 분모랑 분자가 둘 다 다항식이네 라고 할 때는 항상 분모의 최고 차수로 분모 분자를 나누시면 됩니다. 분모 분자를 나누어 주세요. 이게 되는 거죠. 만약 다항식인 경우는 분모의 최고차수로 분모 분자를 나눈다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기본적인 두 번째, 만약 지수식인 경우 어떡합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지수식의 경우는 첫 번째 1번 분모 분자의 지수를 분모 분자의 지수를 현재 보면 여기서 말하는 지수는 a의 n승 중에서 이 위에 있는 걸 얘기하는 거야. 현재 이것을 지수를 낮은 쪽에 일치해 주세요. 뭐해라? 분모 분자의 지수를 낮은 쪽에 일치해 주세요. 이것은 뭐 하기 위해서냐면 분수 안에 분수가 또 들어가는 번분수를 방지하는 장치입니다. 분수 안에 분수가 들어가는 번분수를 뭐한다? 제거할 수 있는 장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분모의 지수 중에서 분모의 지수 AN승이죠. 그러면 이 중에서 여기 전체입니다. 이번엔 현재 지수 중에서 밑수가 가장 큰 수로 분모 분자를 나눠 주십시오. 분모 분자 나누기. 자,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크게 몇 가지 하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라고 설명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설명해 줄 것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이 뭐야? 라고 설명한다면 이것은 사실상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냈는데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할 때 시간 끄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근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살짝 올려줍니다. 심화라고 하죠. 자, 심화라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뭘 참고로 했을 때 나는 함수관 때도 이미 공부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살짝 비교해 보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다. 바로 뭐냐 하면은 요것까지 알고 있나? 라고 하는 겁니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은 두 가지 옵션으로 갈라집니다. 하나는 수렴할 때가 있고요. 하나는 발산할 때가 있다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면 수렴할 때는 어떨 때지? 라고 한다면 바로 최고 차수가 일치해야 한다. 동시에 최고차 계수도 일치한다.
자, 이 옵션을 맞춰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 알고 있니? 라고 하는 거고요. 그럼 발사는 뭔데? 라고 하면 1번 최고차 계수가 불일치한다. 두 번째는 최고차수가 일치하지만 최고차 계수는, 최고차의 계수는 불일치한다 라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옵션을 반드시 알고 문제를 풀어주세요. 시험 문제가 쉬우면 한없이 쉬워지겠지만 시험 문제가 어려워진다면 바로 이 부분을 학생들이 숙지하고 있는지를 나는 질문하고 싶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그냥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요. 왜 이 문제는 이렇게밖에 못 풀지? 라는 걸 알 필요가 있다는 거야. 자, 먼저 설명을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마이너스 n이에요. 그러면 n이 무한대로 가면 여기도 무한대로 갈 거고요. 얘도 무한대로 갈 거예요. 하지만 같은 무한대냐라고 물어봅니다. 예를 들어서 n하고 n제곱을 놓고 비교해 볼게요. 이건 참고로 해서 우리가 이미 수학2에 함수강 때도 설명해드렸던 내용인데 기본적으로 1 넣어주면 여기는 1입니다. 2 넣어주면 얼마 되죠? 그럼 10 넣어주면 어떻게 되죠? 하면 여기는 100이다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100 넣어주면 어때? 하면 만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 1000 넣어주면 얼마 돼? 하면 여기는 바로 100만이 된다가 되는 거예요. 그쵸? 100만 원인, 쉽게 말하면 100만 원에서 1000원만 줘 이런 뜻인 거예요. 100만 원에서 1000원 주는 거 어때요? 그래도 여유분 많다는 얘기야. 그러면 내가 만이면 어떻게 설명했어요? 그러면 이것은 1억이다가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겠죠. 자, 결국에는 내가 투입하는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두 수의 격차는 점점 점점 커진다는 얘기야. 결국 이거 어디로 갑니까? 계산할 필요 없이 무조건 무한대. 만약에 그렇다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n제곱은 얼마야? 하면 당연히 얘가 더 커지니까 이건 마이너스 무한대다. 이건 계산할 필요가 없다는 뜻인 거야. 그쵸? 자, 그러면 또 하나 설명해주면 1번, 2번이면 이해만 하시면 되는 거야. 3번. 그러면 최고차수가 불일치하면 안 되네. 그쵸? 수렴하려면 어느 정도 두 수의 간격이 어느 정도 궁합을 짝을 좀 맞춰달라는 얘기야.
그러면 최고차수가 일치해? 그럼 되는 거 아니야 하는데 예를 들어서 3n-n은 어떨까? 이게 되는 거예요. 둘 다 1차지만 앞에 계수가 달라. 그러면 3n에서 n 빼면 얼마 남아? 하면 결국에는 계수가 큰 놈이 이긴다 이게 되는 거죠. 3n에서 n 빼도 2n. 그러면 이거 얼마야? 무한대 이게 되는 거예요. 아, 혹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3n이야 라고 해도 결국 이 문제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2n이 되면서 마이너스 무한대가 된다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만약에 차수가 아무리 같아도 결국 최고차 계수가 불일치하면 이거 계산할 필요가 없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때는 항상 수렴하는 값을 공부한다면 이 결과를 미리 알고서 이제 문제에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은 어떻게 될 거냐 라고 질문한다면요. 반드시 이것을 바로 유리화나 역유리화를 합니다. 유리화나 역유리화 후 우리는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를 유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를 해주면 뭐 나오죠? 하면 결국 이거 무한대잖아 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유리화를 한 후 우리는 두 번째 이 결과 뒤에는 뭐가 나오냐면 바로 무한대분의 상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무한대분의 상수는 이 값은 곧 어디로 간다? 0으로 가네? 맞아요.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뭐와 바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을 만들어준다 이 되는 거야. 자, 이때는 앞에 설명했던 뭐 한다? 분모의 최고차수로 분모 분자를 나눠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의 내용 중 바로 앞범위에 있는 이 1번 과정을 한 번 더 추가해주면서 시간을 좀 끌어보자는 거 하나. 두 번째는 이 심화 과정의 내용을 학생들이 숙지하고 있는지를 알고 싶다는 거 하나. 이렇게 해서 토탈 몇 가지? 두 가지를 조금 더 얹어서 질문해 볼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원래 이 수열의 극한이 개정수학이 되면서 우리 이과로 넘어왔는데 사실은 이게 원래는 문과 수학 2에 있던 내용이었어. 그러니까 문과에 있는 수학 2의 내용을 이과로 가져오면서 문과에서는 우리가 앞에 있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하나만 배웠다면 지금 이과로 넘어오니까 이과 애들은 좀 더 공부 잘하잖아. 그러니까 조금 더 난이도 있는 걸 배우자라고 해서 추가를 한 것이 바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다. 그러니까 공부를 하더라도 꼭 앞에 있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만 하지 마시고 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까지 완벽하게 공부를 해줘야 한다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여기까지 설명을 먼저 마치고 현재 칠판 정리 후에 바로 연결해서 실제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배운 걸 적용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